후서 사 장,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자, 같이 찾으셨으면 우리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네. 바울은 마지막 때에 목회자인 디모데가 마지막 해야 될 일들이 무엇인가를 오늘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이야기들이죠. 마지막 때에 목회자인 디모데가 해야 될 일들. 자, 그게 무엇이냐면 이 절을 보십시오. 많이 들은 말씀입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자, 마지막 때, 말세가 됐을 때 목회자인 디모데가 특별히 더 신경 써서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면 말씀을 전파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뒤에 이런 이야기를 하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때를 이야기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이 말은 상황이 좋든지 좋지 않든지입니다. 이 말을 직역을 하면 예, 때, 시간과 관계없이 아무 때나 복음을 전하라는 말이 되죠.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때라는 것은 상황이라는 겁니다. 상황.
뒤에 잠시 이야기했지만 우리가 전도를 할 때는 여러분 지혜롭게 해야 됩니다. 상황을 살피지 않고 우리는 급해서, 우리는 복음이 중요해서 무조건 전하려고만 하는데 상황을 잘 보고 그 사람이 복음을 잘 접할 수, 그러니까 수용할 수 있을 만한 상황을 우리는 기다릴 줄 알아야 되고 또 그때를, 그 상황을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복음을 전하는데 상황이 좋든 좋지 않든 예, 항상 힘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예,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나오죠. 범사에 오래 참으며. 자, 복음을 결국 권하는 겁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상황이 좋든지 좋지 않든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나오죠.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권하라고 되어 있죠. 자, 아까 얘기했지만 직역을 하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전해야 된다. 그래서 상황을 가리지 않고 전하려고 하는데 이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오래 참음입니다. 참고, 여기서 참는다는 것은 기도하면서 기다린다는 겁니다. 기도하며 기다리면서 성령께서 가장 좋은 상황을 열어주셨을 때 그때를 놓치지 말고 분별해서 그때 전하는 겁니다. 삼 절을 보시죠. 때가 이르리니. 자, 여기서 말하는 때가 바로 말세입니다. 자, 말세 때 때가 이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자, 왜 이 절에서 말씀을 전파라고 예, 했는데 예, 왜, 왜 항상 전해야 되냐면 항상 힘쓰라고 했죠. 왜 전해야 되냐면 지금 삼 절 말세 때는 이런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일이냐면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않습니다. 바른 교훈, 자, 진리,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따르려 하지 않고 바른 교훈을 받지 않으려고 하고, 그 다음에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둔다고 그랬죠. 이게 어떤 뜻이냐면 바른 교훈을 진짜 사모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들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말세 때는 사람들이 그냥 호기심 충족 목적으로 자기의 호기심을, 사욕을 채운다는 거. 귀가 가렵다는 말이 그겁니다. 귀가 가렵다는 말이 호기심이라는 겁니다. 진리에 대한 깊은 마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그냥 정보 중에 하나 정도로 취급한다는 겁니다.
나는 내가 전할 이 생명의 말씀, 복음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사느냐 죽느냐, 영생이냐 영벌이냐를 결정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너무도 중요해서 전하지만 말세 때 사람들은 복음에 대해서 갈급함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호기심 충족 목적 그 정도로만 듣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말씀을 전하는 일, 그 일을 우리는 해야 된다는 겁니다. 또 사 절에 또 이런 이유가 나옵니다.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자, 세상 말세 때 벌어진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다 있죠. 허탄한 이야기. 허탄한 이야기가 원에 보면 신화입니다. 신화. 실제 있는 일이 아니라 그냥 예, 가상된 가정으로 꾸며낸 이야기, 그 정도로만 복음을 그 정도로 취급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세 때 복음을 전해도 복음 전파가 잘 이루어지지 않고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복음을 전하기 어렵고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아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전해야 되죠. 그러니까 아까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아까 말한 때, 상황이죠. 상황이 좋든 좋지 않든 항상 전파하라는 겁니다. 오 절입니다. 좀 전에 말씀을 전파하라고 해놓고 상황은 좋지 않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오 절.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오 절에만 여러분 네 가지를 명령합니다. 첫 번째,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라. 두 번째, 고난을 받으라. 세 번째, 전도자의 일을 하라. 마지막, 네 직무를 다하라. 말세 때는 복음 전하는 환경이 녹록치 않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고 고난을 받으며, 자, 고난을 받으며, 여기서도 이야기하죠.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편안해라, 화, 평안해라, 형통해라 이 말이 아니라 고난을 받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디모데전서가 쓰여진 상황이 이렇다고 그랬죠. 디모데 아, 후서, 디모데 후서가 쓰여진 상황은 여러분 서기 육십사 년 기독교 그 로, 이 당시 상황에 기독교 대박해가 일어나던 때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박해 때문에 많은 성도들이 믿음을 떠났다고 그랬죠. 예수를 포기하고 그냥 환난 없는 삶, 편안한 삶을 따라 나갔다고 그랬습니다.
특히 그 중에 떠난 사람 중에 이단의 교리를 따르는 사람도 있다고 그랬죠. 지금 디모데가 목회하기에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런 디모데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고난을 받으며 또 이야기합니다. 고난을 받으며. 그리고 그 다음 전도자의 일을 하며, 전도자의 일, 여기 나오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말씀을 전하라 라는 이 전도자의 일을 하며 내 직무를 다하라. 직무, 그리스도인의 직무가 무엇입니까? 복음 전해서 영혼 살리는 거죠. 그 일을 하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바울이 죽음을 전제로 한 자기 죽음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이렇게 말합니다. 육 절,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전제가 무엇이냐면 제물에 포도주나 기름을 붓는 제사를 전제라고 말합니다. 내가 벌써 부어졌다. 이게 뭡니까? 엎드러진 물처럼 이미 나는 제물에 포도주나 기름처럼 부어졌다. 이미 자기 죽음을 직감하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이 말은 죽을 때가 가까웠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디모데 후서는 옥중서신이라고 그랬죠. 바울이 편안하게 집에서 따뜻한 온도를 해서 적은 것이 아니라 냉랭한 감옥 바닥에서 이 디모데 후서를 적었습니다. 옥중서신입니다. 그래서 내가 떠날 시각이 가까웠다. 이 말은 사형당할 시간이 이제는 얼마 남지 않았다. 교수형 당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자신의 죽음을 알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후회가 없습니다. 칠 절을 보십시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자, 세 가지를 말합니다. 선한 싸움을 싸웠다는 겁니다. 두 번째, 달려갈 길을 마쳤고 믿음을 지켰다. 자, 우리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싸울 선한 싸움이 있습니다. 악한 싸움이 아니라 선한 싸움이라고 했죠. 의인이 가야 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롭다 함을 받은 우리 그리스도인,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싸워야 될 싸움이 있습니다. 선한 싸움입니다. 여러분 각자 위치에서 감당해야 될 몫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위해서 싸워야 됩니다. 첫째는 마귀하고 싸워야 되고, 두 번째는 내 자신과 싸워야 됩니다. 항상 이야기하지만 자기 부인과 십자가 없이는 주님을 따를 수 없습니다. 자꾸 내 안에 일어나는 나의 욕망들 있죠.
구습, 옛사람, 예수 믿기 이전에 그대로 살려는 이 나와의 싸움, 자기 부인이 항상 우리는 따라다닙니다. 이거 없으면 소용없습니다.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됩니다. 그래서 마귀와의 싸움, 그 다음 나와의 싸움, 세 번째는 예, 세상과의 싸움입니다. 세상은 우리가 십자가 지고 자기 부인하며 살아갈 때 조롱합니다. 마귀 역사이기도 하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이 나를 향하여 조롱하고 비난하고, 그렇게 해서 언제 돈 벌래? 너 그렇게 해서 살았고 언제 성공할래? 이런 것들과 우리는 싸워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자, 나의 달려갈 길, 원어에 보면 이게 사명입니다. 사명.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습니다. 그 길을 마치고라고 돼 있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가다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예, 계획해 놓은 그 길을 끝까지 가야 됩니다. 마쳐야 되는 겁니다. 그 사명을 마칠 때까지 고난, 역경, 자기와의 싸움, 모멸, 이 모든 것들을 겪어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사명을 마치게 되는 겁니다. 혈기 부리고 객기 부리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그렇게 돼서는 사명을 마칠 수 없습니다. 국가대표로 뽑히면 예, 선수촌, 선수촌에 들어가죠. 옛날엔 태릉 선수촌이었는데 지금은 충북 진천에는 선수촌이 있습니다. 그곳에 들어가서 올림픽이 열릴 때까지 삼 년에서 사 년 동안 예, 나 죽었다 하고 살죠. 그리고 나서 올림픽 때 나가 경기를 해서 금메달을 따는 겁니다. 삼 년에서 사 년 동안 나라는 사람의 흔적을 지웁니다. 왜냐하면 달려갈 길, 올림픽이라는 목표를 삼아서 그 삼, 사 년 동안 가족을 뒤로 하고 먹고 싶은 거 마시고 싶은 거 안 먹고 안 마시고 하고 싶은 취미생활 있지만 다 뒤로 미루고 올림픽 금메달이라는 그거 하나만 위해서 달려나가죠. 그게 지금 말하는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입니다. 근데 교회에서 또는 말씀으로 십자가 지십시오, 사명을 감당하십시오 그러면 나는 그렇게 예수 믿고 싶지 않다고, 내가 왜 굳이 그렇게 힘들게 살아야 되냐고. 예수를 믿으나 지금 말한 달려갈 길을 가지 않는 사람들, 그리고 달려갈 길은 간다고 하나 끝까지 마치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고, 내가 그 사람이 아닌가, 내가 그렇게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칠 절에 마지막 믿음을 지켰으니, 이게 뭡니까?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사명의 길을 마치는 게 이게 믿음을 지키는 겁니다.
이거 나오지만 믿음을 지키는 것은 반드시 행함이 따릅니다. 그러니까 믿음과 행함은 분리할 수 없다고 그랬죠. 믿기만 하면 천국 간다는 이 달콤한 말에 제발 속지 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은 죄송하지만 목회자들의 잘못 가르친 겁니다. 믿음이 있다면 반드시 지금 말한 것처럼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가는 행함이 반드시 동반됩니다. 자기 부인과 십자가 없이 구원은 없습니다. 믿기만 하면 간다는 거짓말, 편한 삶, 마귀가 교묘히 심겨놓은 여러분 거짓 복음에 속지 말아야 됩니다. 자, 이렇게 살면 어떤 영광이 있을까요? 마지막 이게 팔 절입니다. 이제 후로는, 이제 후, 이제가 뭡니까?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 마치고 믿음을 지키면 이후에, 이후에 무엇이 있습니까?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고 되어 있죠. 아무렇게나 살면 주는 것이 아니라 선한 싸움 싸우고 사명의 길을 마치고 그렇게 믿음을 지킨 이후에야 그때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습니다. 그렇게 바울이 이야기하죠. 이 의의 면류관은 보십시오. 그 다음 설명 보십시오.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 마지막 때죠. 내게 주실 것이며, 자, 내게만 아니라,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의의 면류관, 다시 말하면 끝까지 믿음 지키며 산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주의 나타나심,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사모하는 자라면 어떤 사람이든지 이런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은 준다고, 의의 면류관을 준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여러분, 핵심은 이겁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야 된다는 겁니다. 특히 오 절, 그래서 모든 일에 신중하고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직무를 다하는 것. 칠 절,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그렇게 믿음을 지키며 살라는 겁니다. 마지막 때입니다. 우리야말로 진짜 마지막 때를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우리 안에 더 와 닿아야 되고 우리가 더욱 사모해야 됩니다. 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라고 했죠. 상황이 좋든 안 좋든 전하라고 그랬습니다. 자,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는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이 말씀은 전도할 때 나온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둘씩 셋씩 짝을 지어 마을에 전도하라고 내보내면서 그때 전도할 때 어떻게 하느냐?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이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우리가 특히 기억해야 될 것은 아까 얘기했죠. 때는 단순히 시간이 아니라 상황이라고 그랬습니다.
직역을 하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하라 그러면 상황에 상관없이 무조건 전하려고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아까 얘기했죠. 내가 복음을 전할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면서 기다릴 때 성령님이 기회를 여실 때, 상황을 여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를 놓치지 말고 그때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겁니다. 그게 뱀처럼 지혜롭게 아까 말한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권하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을 여러분의 삶에 적용해 보십시오. 오늘 말씀처럼 여러분은 아까 오 절에 있는 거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 직무를 다하고 있습니까? 항상 이야기하죠. 가족 전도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어렵다고 포기할 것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상황, 때가 좋든 안 좋든 기회를, 상황을 잘 보고 기도하며 기다리다가 성령님께서 복음을 전할 기회를 주셨을 때 그때를 놓치지 말고 전해야 되는 겁니다. 전했을 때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백 퍼센트 다 믿지 않습니다. 내가 기도하며 준비했을 때, 상황이 열렸을 때 나는 전하면 되는 겁니다. 전했을 때 얘 복음을 받아들일지 안 받아들일지는 그 사람이 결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억지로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 믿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 사람이 결정할 문제입니다. 안 믿으면 안타깝지만 다시 기도하고 하나님 다음 기회에 다시 문을 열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거죠. 이게 뱀처럼 지혜로운 겁니다. 오늘 말씀 중에 또 하나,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여러분은 선한 싸움 싸우고 있습니까? 성도들하고 싸우고 있습니까? 아니면 선한 싸움 싸우고 있습니까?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은 악한 영들인데, 내 자신인데, 성도들끼리 아웅다웅 싸우고 서로 비판하고 서로 그렇게 말로 상처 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건 여러분 우리가 싸울 싸움이 아닙니다. 우리가 싸울 싸움이 아니면 피하면 되는 겁니다. 안 싸우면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자기 의를 드러내려고 가서 싸워서 내가 옳다는 걸 증명하려고 그러죠. 그거야말로 마귀가 원하는 일입니다. 자, 오늘도 마지막 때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복음 전파를 위하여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자, 여러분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켜서 주님 재림하셨을 때 의의 면류관, 나를 위해 예비된 의의 면류관을 받으시는 주인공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바울이 목회자 디모데에게 전하는 이 마지막 유언과 같은 말씀을 나도 기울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고 오래 참음으로 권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세 때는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않으려 하고 귀가 가려워 사욕을 따르는 스승을 두려고 단순히 호기심 충족 목적이라고 이야기하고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는 사람들이 많아진다고 합니다. 그만큼 복음 전하는 것이 어렵고 전해도 사람들이 그 복음을 수용하고 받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그런 환경에서도 내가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감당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시고 내 직무를 다하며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맞춰 믿음을 지키는 복된 성도, 의의 면류관이 예비된 그런 교회와 성도의 삶을 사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선한 주님의 도구로 복음 전파자로 사용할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